항공권 다 챙겼고, 자, 그리고 이제 서류는 다 챙겼고, 다음으로 챙길 게 이제 배낭, 서프 배낭, 보조 가방 커버.
내가 타야 할 비행기는 유나이티드항공 총 3편이다. 우리나라에서 미국 샌프란시스코까지 10시간 25분, 샌프란시스코에서 텍사스 휴스턴까지 3시간 49분, 그리고 아르헨티나 수도 부에노스아이레스까지 10시간의 비행. 환승시간까지 합치면 모두 28시간이 넘는 아주 긴 비행시간이다. 긴 비행을 대비해 혼자 만찬을 즐기기로 한다. 바로 라운지에서 뷔페를 먹는 것이다. 내가 갖고 있던 체크카드가 실적을 조금만 채우면 무료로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어 이번 기회에 처음 라운지를 이용해보았다. 설레는 마음으로 음식을 찾아가 본다. 샐러드도 있고 비빔밥도 있다. 커피와 차도 마실 수 있고 라면도 먹을 수 있다. 음료수도 마음껏 마실 수 있나 보다. 빵은 그저 평범한 빵이다. 불고기를 시작으로 하나씩 들춰본다. 평범한 파스타, 미니 핫도그와 핫바. 뭐가 많이 있기는 한데 딱히 엄청 맛있는 메뉴는 없어 보였다. 결국 다른 거 먹다가 라면을 집어들었다.
짜장면이 최고지.
짜장라면으로 만찬을 즐기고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간다. 지나가다가 새로운 친구를 만났다.
길 안내를 원하시면 길 안내 시작 버튼을
아니야, 길 안내 하지 마. 가자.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한국 누나를 만난다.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비행기를 기다린다. 이 비행기에서 미국 샌프란시스코까지 10시간이 넘는 비행을 해야 한다. 남미까지 28시간의 비행, 이제 시작이다.
안녕하세요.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간다.
드디어 비행기를 타고 있습니다.
내 자리를 찾아 앉았다.
Pull the mask to extend the tubing.
앞에 영상을 보는데 나름 재밌다.
Place the mask over your nose and mouth and slip the band over your head.
오른쪽 아저씨 상태.
The band does not require. Make sure your
나와 같은 심정인 걸까? 뭐라도 할 게 있나 모니터를 본다. 앞에 스크린은 항상 보면 특별히 재밌는 게 없다. 그 사이 비행기가 출발했다. 나는 비행기에 살아남기 위해 목베개에 바람을 불어넣었다. 생각보다 바람이 잘 안 들어간다. 그러다 갑자기 바람이 들어간다. 행복했다.
나름 괜찮은 걸로 완성했습니다.
이제 준비 완료다.
지금 부에노스아이레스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28시간 비행인데 방금 비행기를 탔는데 조금은 멀쩡해 보이지만 한번 잘 다녀와 보겠습니다.
나의 기내식 첫 끼다. 최대한 가까이 담아본다. 후식으로는 끌레도르 아이스크림을 준다. 싹싹 긁어먹었다. 마무리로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아까 보던 모니터에서 밥 아저씨를 발견한다. 나도 이 강의를 듣고 미술을 배워보기로 했다. 아저씨의 장인 정신이 돋보인다. 그림이 완성되었다. 참 쉬워 보이지만 나는 못할 것 같았다. 다시 자다 눈을 뜨니 아침이 나왔다. 아주 흔한 미국식 아침밥이다. 거기에 겉들이는 떠먹는 불가리스. 그렇게 10시간을 자고 일어나고 먹고를 반복하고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했다. 비행기가 공항에 늦게 도착해서 서둘러 미국 환승심사를 받고 바로 휴스턴으로 가는 비행기로 뛰어갔다. 무사히 비행기를 탔다. 타자마자 모니터를 켰지만 여기도 재밌는 게 없다. 3시간 가까이 되는 비행시간을 거쳐 휴스턴에 도착했다. 여기 아르헨티나 부에노스로 가는 비행기를 탄다. 이번에는 환승시간이 여유로워 이것저것 구경해본다. 우선 일본 고양이들이 있었고 미국 도시답게 그릴 음식도 팔고 있었다. 내가 기다리는 부에노스아이레스행 비행기. 이제 저 비행기를 타면 남미로 간다. 나에게 또 다른 식량이 주어졌다. 샌프란 휴스턴 사이에는 기내식이 없었는데 여기서는 다시 기내식을 먹을 수 있었다. 나름 그래도 이건 맛있게 먹었다. 고기가 들어간 건 역시 맛없을 수가 없다. 이제 10시간의 비행을 다시 떠난다. 이젠 지친다기보단 체념 상태다.
제 마지막 식사입니다. 이제 끝나가네요.
목적지에 다가서자 비행기가 밝아졌고 나는 드디어 지구 반대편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에 도착했다. 하지만 여기가 끝이 아니었다. 입국 심사도 1시간 넘게 줄 서서 받았다.
부에노스아이레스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현지 시간 11시 30분. 여기까지 비행 포함 대기 시간 하면 29시간 만에 드디어 제 짐을 찾고 나 이제 시내에 들어갈. 여기 사람들이 근데 되게 착한 것 같아요. 직원들이 다 뭔가 흥 있고 물어보면 다 알려주고, 물론 공항 아니라서 그렇긴 하지만 나가면 또 소매치기 소굴이라고 하니까 부에노스아이레스가.
하지만 여기가 끝이 아니었다. 아르헨티나 돈으로 환전하기 위해 또 2시간 가까이 되는 시간을 기다리고 그제서야 시내로 향할 수 있었다. 그렇게 30시간이 넘는 비행은 끝이 났다. 30시간 만에 바라보는 바깥 세상은 너무 아름다웠다. 이제 아르헨티나 수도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남미 여행을 시작해본다.